하나님의 말씀 시편 127편 1절부터 5절까지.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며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의 깨어 있음이 헛되도다.
너희가 일찍이 일어나고 늦게 누우며 수고의 떡을 먹음이 헛되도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그의 사랑하시는 자에게는 장을 주시는도다.
보라, 자식들은 여호와의 기업이요 태의 열매는 그의 상급이로다.
젊은 자의 자식은 장사의 수중의 화살 같으니
5절입니다. 이것이 너희의 화살통에 가득한 자는 복되도다. 그들이 성문에서 그들의 원수와 담판할 때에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리로다. 아멘. 우리 다 같이 앉아. 아멘. 할렐루야. 5월은 가정의 달, 특별히 우리의 가정이 예수 안에 하나 되는 복 있는 가문과 가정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정말 아름답고 복된 가정 어떤 모습일까요? 돈이 많을까요? 명예가 있을까요? 돈이 있어가 아니라 명예가 있어가 아니라 그 집의 주인 되신 그리스도가 계심이 아름답고 행복한 가정의 형태의 모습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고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의 깨어 있음이 헛되다 하시면서 하나님이 지켜주시는 집, 하나님이 세워주시는 집이야말로 아름답고 행복한 가정과 가문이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요즘에 우리 학교 폭력이라는 사건을 통해서 수많은 사람들이 어려움을 겪고 있어요. 정말 최고의 고위직으로 가고 싶지만 자식이 학폭에 연결됐다는 것 때문에 최고의 고위직도 가질 수 없는 이 마지막 시대에 우리 하나님이 약속하시는 게 있어요. 여호와께서 너희 집을 세워줄 거고 너희 자손들을 지켜줄 거고. 믿으시면 아멘. 하나님이 지켜주시고 하나님이 보호하시고 하나님이 세워주시는 우리의 집이, 우리의 가정이, 특별히 우리의 자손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이 세우시는 집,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그 가정과 가문에 주의 말씀으로 터 위에 세워진 집이야말로 굳건한 반석이 되을 줄로 믿습니다. 말씀의 터 위에 세워진 집이 견고하다는 거예요. 우리가 주춧돌이 참으로 소중한 것처럼 말씀의 터 위에 세워진 교회와 성도와 여러분의 집과 사업장이 하나님의 뜻 안에서 하나 되기를 축원합니다. 말씀으로 터 위에 세워진 집, 할렐루야. 사랑과 부부간의 사랑과 또 부모 자식 간의 관계가 순종으로 다듬어진 아름다운 기둥 있는 그런 집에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날 줄로 믿습니다.
순종과 사랑이 있는 집, 거기에는 바로 하나님의 뜻 앞에 예와 아멘으로서 서로 마음을 의합한 그 집에 하나님이 세우심이 있고 지켜주심이 있을 줄로 믿습니다. 또 그 집이 꿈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약, 살아있는 소망을 갖는 꿈이 있는 집, 그리고 그 꿈을 갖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기도하고 찬송이 있는 아름다운 집이야말로 하나님이 기뻐하는 은혜의 집이 될 줄로 믿습니다. 이 가정의 아름다운 약속에 의가 이루게 하시고 여러분의 심령 속에 아름다운 예배가 있는 그런 집이야말로 경건의 모습으로 완성된 축복의 집이 이루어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말씀의 터 위에 세워진 집, 사랑과 순종으로 기둥되어진 집, 꿈과 소망으로 창을 내어서 시원한 바깥 바람을 시원할 수 있는 은혜의 집, 할렐루야. 경건의 지붕으로 덧입혀져 있고 성령의 울타리로 하나 되어진 이런 집에 하나님의 영광의 선교의 문이 활짝 열어진 그 집에 하나님이 임재하셔서 복되게 하시고 승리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은 특별히 어린이날로서 오늘 이야기하잖아요. 3절을 다 같이 봅니다. 3절 한번 읽어보실까요? 시작. 보라, 자식들은 여호와의 기업이요 태의 열매는 그의, 할렐루야. 오늘 특별히 자식들은 여호와의 기업이라는 거예요. 성경은 말합니다. 내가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누구 거? 내 거라 하시잖아요. 하나님의 것이라는 거예요. 우리의 자녀는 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것인 것을 믿고 믿음으로 우리의 자녀를 위하여 기도해주는 엄마 아버지 되기를 축원합니다. 여기 성경에 자녀는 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것이라고 하시면서 여호와께서 주신 기업이다. 할렐루야. 자식의 기원이 하나님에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깨달을 때 우리 자녀들 함부로 키워갈 수가 없습니다. 요새 방송 신문으로 통해서 들려진 아버지와 어머니의 그 몰인정이 아이들을 내몰고 어린아이를 핍박하는 모습이 신문지상의 방송에 끊임없이 대대적으로 되어 있는데, 실제로서 이것이 하나님의 것이라고 하면 함부로 손댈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가 꼭 알아야 될 것은 우리의 자손들이 나와 우리 아내가 더 기분을 맞추고 생각을 맞춰서 얻은 자식이라고 생각할 게 아니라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을 받은 아이, 하나님의 것이라고 하는 것을 나에게 맡겨준 사명 있는 약속이라는 사실을 깨달을 때 우리는 새롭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많은 엄마 아빠들이 자손들이 잘 되기를 위해서 늘 기도해요. 성경에 말합니다. 보라, 자식들은 여호와의 기업이요. 할렐루야. 태의 열매는 그의 뭐라고요? 상급. 여러분은 다 상급받은 자인 줄로 믿습니다.
예수 안에 상급받기를 축원합니다. 그 상급이 보입니까? 바로 여러분 곁에서 지금도 함께하는 그 자녀가 하늘에 내게 주신 상급인 줄로 믿으시고 감사와 영광을 마음껏 돌려드리는 우리 되기를 축원합니다. 여기 말합니다. 내 것 아니라 하나님의 것이네. 그 성경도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자 하고 생기를 불어넣어 생명이 되게 하신 사람은 하나님의 것이라는 사실을 기억할 때 우리는 우리 자녀에 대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면서 키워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자녀는 우리를 닮기 전에 하나님의 형상을 닮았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우리는 믿음 안에서 성경에 이야기하잖아요. 내 사랑하는 형제들이여, 견실하며 흔들리지 말며 항상 주의 일에 더욱 뭐하는 자? 힘쓰는 자가 되어라. 주 안에서의 수고가 어떻대요? 헛되지 않은 수고라는 사실이 어디냐면 자식이 곧 너의 상급이라는 사실을 약속해 주신 줄로 믿습니다. 보라, 자식들은 여호와의 기업이요 태의 열매는 그의 상급이다. 우리의 자녀들이 여러분의 일생의 상급인 줄로 믿으시고 영광 하나님께 돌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아브라함에게는 사라와 더불어 이삭이라는 아들이 있습니다. 두 내외를 통하여 이삭은 그 해에, 흉년의 그 해에 100배의 복을 받고 큰 거부가 되는 은혜를 얻게 하신 것은, 그 집에 복이 있는 것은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시고 사라에게 복을 주시고. 다 같이 보시겠습니다. 창세기서 18장, 창세기서 18장 16절을 다 같이 보십시오. 아브라함과 사라에게서 이삭을 낳게 하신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셔요. 그 사람들이 거기서 일어나 소돔으로 향하고 아브라함은 그들을 전송하러 함께 나아가니라. 17절 다 같이 씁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하려는 것을 아브라함에게
예. 아브라함은 강대한 나라가 되고 천하 만민은 그로 말미암아 복을 받게 될 것이 아니냐. 내가 그로 그 자식과 권속에게 명하여 여호와의 도를 지켜 의와 공도를 행하게 하려고 그를 택하였나니 이는 나 여호와가 아브라함에게 대하여 말한 일을 이루려 함이니라. 할렐루야. 따라합니다. 아브라함에게 대하여 말한 일을 어떻게 한다고 그래요?
아브라함에게 말한 일을 이루려 하시는 것. 근데 그 복이 어디 있냐니까 성경에 보니 이렇게 얘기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생명의 복음 속에 19절, 내가 그로 그 자식과 그 다음에 권속에게 속한 소속된 아브라함과 소속된 종으로부터 모든 이들, 자식뿐만 아니라 권속에게도 어떻게 한다죠? 여호와의 도를 지켜 의와 공도를 행하게 하려고 그를 택하였나니 이는 나 여호와가 아브라함에게 대하여 말한 일을 어떻게 한다? 할렐루야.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의 자녀들을 통하여 이루시는 약속은 아브라함에게 약속한 것을 지켜 행하려 하시는 계획인 줄로 믿으시고 우리도 끝까지 하나님의 역사를 기대하기를 축원합니다. 지금 볼 때는 미련한 것 같지만 하나님은 틀림없이 당신의 형상을 따라 우리를 지어주신 그분이 무언가 좋은 계획이 우리 자손들을 통해서 이루실 것을 계획하고 있음을 믿으시고 그 믿음이 이루어지기까지 아브라함에게 말한 것을 이루기까지 하나님의 뜻을 받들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의 인생의 삶에 있어 우리 자손들을 통하여 상급을 보여주시면서 우리 자손들이 미약한 것 같지만 마지막을 창대케 하신 하나님의 약속을 의지하면서 기도를 쉬는 일이 없기를 축원합니다. 아브라함에게는 이삭이라는 아들이 있습니다. 야곱에게는 요셉이라는 아들이 있습니다. 모세에게는 요게벳이라고 하는 엄마가 있습니다. 또 한나에게는 사무엘이라는 위대한 엄마가 있습니다. 그들의 배경에는 태의 열매는 하나님께서 주신 결실인 줄로 믿으시고 여러분의 자녀들이 시대를 앞장서 이끌어가는 존귀한 인생으로 세워주신 하나님의 전능을 믿기를 축원합니다. 여기 성경에 말하잖아요. 강대한 나라가 될 것이고 천하 만민이 그로 말미암아 복을 받게 하리라고 하시고 처음 불러주실 때 주셨던 언약과 약속을 마침내 이삭을 통해서 이루게 하시고 또 요셉을 통해서 이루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가문을 이루는 승리의 축복이 어린 자녀에게 약속의 응답인 줄로 믿으시고 소망을 갖기를 축원합니다. 이새의 아들 다윗에게서 존귀한 약속의 자녀가 있게 하시고 또한 로이스와 유니게를 통해서 디모데라고 하는 존귀한 자손을 베풀어 주신 것처럼 여러분의 자녀들이 존귀 중에 존귀한 아이로 하나님께서 세우시고 지켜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우리 아이들을 지켜주셔야 학교 폭력으로부터 보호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여러분이 그 학교 앞에 진을 치고서 우리 아들 누구도 건들지 못하게 할까, 그렇게 해서 지켜지는 게 아니라 성경은 여호와께서 지켜주셔야, 할렐루야, 파수꾼의 경성함이 허사가 되지 않는 아름다운 지킴이 있을 줄로 믿으시고 하늘을 향하여 소망을 갖는 기도 있기를 축원합니다.
세우신 이가 여호와요, 그것을 허무는 이도 여호와라면 그 하나님께서 우리의 가정의 축복을 세워가게 할 수 있도록 기도가 끊지 않는 우리 모두 되기를 축원합니다. 성경에 약속한 것이 있어요. 누가복음 1장을 다 같이 보겠습니다. 누가복음 1장에 보니까 스가리아라고 하는 세례 요한의 아버지를 소개합니다. 누가복음 1장입니다. 누가복음 1장 67절입니다. 세례 요한의 아버지가 자식을 위해서 어떤 기도의 찬양을 갖고 있는지 한번 보실까요? 67절 다 같이 씁니다. 시작. 자기 자식 세례 요한이 출생하기 전에 먼저 스가리아라고 하는 선지자는 하나님 앞에 이런 기도를 했다는 거예요. 우리의 자손들을 위하여 기도하는 어머니 아버지 마리아의 기도를 본받고 스가리아의 기도를 본받을 때 우리 자손들 하나님의 뜻을 펼치는 증인으로서 승인자가 될 줄로 믿습니다. 성경이 이렇게 말합니다. 68절 찬송하리로다. 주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여 그 백성을 돌보사 속량하시며 우리를 위하여 구원의 뿔을 그 종 다윗의 집에 일으키셨으니. 어떡한데요?
주께서 예로부터 거룩한 선지자의 입으로 말씀하신 바와 우리 원수에게서와 우리를 미워하는 모든 자의 손에서 구원하시느니이다.
예, 아직 태어나지 않은 아이 세례 요한을 위하여 아버지가 이런 기도하는 거예요. 사명을 위하는 예언적 기도가 우리의 자손들의 앞날과 미래를 환히 밝혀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기 찬송하리로다 68절 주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여 그 백성을 어떻게 돌보사 그 다음에 속량하시며 우리를 위하여 구원의 뿔을 그 종 다윗에게 집에 일으키셨으니 이것은 주께서 예로부터 거룩한 선지자의 입으로 말씀하신 바와 같이 우리 원수에게서와 우리를 미워하는 모든 자의 손에서 뭐 해주시요? 구원하시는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시기 전에 세례 요한을 통하여 사명을 감당하는 내 아이를 위한 아버지의 기도라는 거예요. 여러분 아버지 된 여러분이요, 여러분의 기도의 폭이 넓어지기를 축원합니다. 사사롭게 내 이 아이를 통하여 시대를 영도해가는 아름다운 신실함이 있기를 하나님께 기도하는 스가리아의 기도가 여러분 아버지들의 기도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72절입니다. 우리 조상을 어떻게 긍휼히 여기시며 그의 거룩한 언약을 기억하셨으니 곧 우리 조상 누구요?
아까도 말했지만 아브라함에게 대하여 말한 일을 이루시는 하나님. 아브라함에게 언약한 약속이 곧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에 대한 약속인 줄로 믿으시고, 스가랴는 아브라함에게 약속한 그 약속을 내 아이를 통하여 사명 감당하게 해달라고 하는 간절한 기도가 응답되는 줄로 믿습니다. 여기 보십시오. 74절 우리가 원수의 손에서 건지심을 받고 종신토록 주의 앞에서 무엇과 성결과 의로 두려움 없이 뭐하게, 하나님 이 아이를 통해서 어떻게 하나님을 섬겨야 될 것을 가르쳐 주시는데, 종신토록 주의 앞에서 성결과 의로 두려움 없이 뭐하게, 두려움 없이 섬기게 도와달라고 하는 기도의 간구가 이루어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76절을 다 같이 읽으십시오. 시작. 이 아이여 네가 지극히 높으신 이의 선지자라 일컬음을 받고 주 앞에 서서 가서 그 길을, 이 아이에게 사명을 허락해 주신 그 예수 오시기 전에 6개월 전에 길을 예비하는 자가 되게 하소서. 아버지의 기도가 있었기에 그는 세례 요한으로 요단강변에서 수많은 사람을 향하여 회개를 촉구하며 내 뒤에 오시는 이는 내가 들매도 맬 수 없는 그는 나는 물로 세례를 주지만 그는 불로서 세례를 주어 만인을 구원할 자 예수를 전하는 복음의 사명자로서의 기도가 아비의 기도를 통하여 이루신 열매인 줄로 믿습니다. 여기 한번 보십시오. 75절 종신토록 주의 앞에서 성결과 의로 두려움 없이 섬기게 하라 하셨도다. 이 아이여 네가 지극히 높으신 이의 선지자라 일컬음을 받고 주의 앞에서 가서 그 길을 준비하여. 77절 시작. 이는 우리 긍휼을 인함이라. 이로써 돋는 해가 위로부터 우리에게 뭐하여? 임하여 어디에? 어둠과 죽음의 그늘에 앉은 자에게 빛이이고 그 발을 평강의 길로 인도하시리로다 하니. 할렐루야. 아버지의 기도가 자식을 위하여 간구하였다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시기 전에 미리 먼저 찾아오신 세례 요한, 이의 사명이 무엇이며 어떻게 하나님의 역사가 이루어졌는지 큰 성결과 의로워서 두려움 없이 섬기는 자식이 되게 해달라고 하는 아버지의 기도가 응답되어 예수의 역사의 약속을 이루게 하신 줄로 믿습니다. 아버지의 기도가 스가랴의 기도의 모범이라면 어머니의 기도는 마리아에 통해서 기도하는 아름다운 고백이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어머니 된 자 46절을 보십시오. 46절 마리아가 이르되 내 영혼이 주를 찬양하며, 그 다음에요, 내 마음이 하나님 내 구주를 기뻐하였음이라. 그의 여종의 비천함을 돌보셨음이라. 보라, 이제 후로는 만세에 나를 복이 있다 일컬으리로다. 예수님을 잉태한 마리아는 그냥 가만히 두었던 게 아니요, 하나님의 영광을 찬양하며 기도하는 아름다운 신앙의 고백이 엄마의 기도의 모범이 될 줄로 믿습니다. 여기 보니까 비천한 비천한 자를 돌보시는 하나님. 성경에 말합니다. 48절 그의 여종의 비천함을 돌보심이라. 보라, 이제 후로는 만세에 나를 복이 있다 일컬으리로다. 능하신 이가 어떤 일을 큰 일을 내게 하였으니 거룩하시며 긍휼하심이 두려워하는 자에게 대대로. 하나님의 긍휼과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역사를 기억하고 이 아이를 통해서 행하실 바를 나를 통해서 사용자로 삼아주신 것을 기뻐하며 아름다운 고백의 찬양이 우리에게도 이루어지기를 축원합니다. 우리의 자손들이 하나님의 영광을 증언하는 증인들 되기를 위해서 기도하십시다. 우리 아이들이 정말 하나님이 이 땅에 보시오, 그걸 이 땅에 보내주시면서 너는 내 것이라, 두려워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함이라. 두려움 없이 담대히 이 복음의 역사를 증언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엄마 마리아, 세례 요한의 아버지 사가랴의 부모의 간구의 기도가 그들을 존귀한 자로서 최고의 사람으로 만들게 하신 줄로 믿습니다. 여기 성경에 보십시오. 53절입니다. 시작. 주린 자를 좋은 것으로 배불리셨으며 부자는 빈손으로 보내셨도다. 그종 이스라엘을 도우사 긍휼히 여기시고 기억하시되 우리 조상에게 말씀하신 것 같이 아브라함과 그 자손에게 영원히 아브라함에게 말한 것을 이루어 주신, 이 아이를 통해서 이루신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신앙과 삶이 새로워지기를 축원하고, 그것은 바로 우리 자손들이 믿음으로 살아가는 자 하늘 위로 받게 하시고, 자녀는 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것이요 하나님께서 특별히 사명을 주어 우리 가정에 주신 선물인 줄로 믿으시고, 우리 아이들이 스가랴처럼 내 아이가 하나님을 잘 섬기는 자가 되게 하시고, 마리아를 통해서 이분을 통하여 비천한 자를 구원하시고 긍휼을 베푸시며 능력의 팔로 구원해 주시고 주린 자에게 좋은 것을 먹게 하시며 믿음 없는 자에게 믿음을 더하여 주시고, 할렐루야, 영원한 우리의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주되심을 전하고 증거하는 일에 앞장서는 일에 우리 자손들이 쓰임받기를 축원합니다.
우리로서 신앙의 기대가 끊어진다는 게 아니라 우리의 자손으로 통하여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실 줄로 믿으시고 뜻 세우는 우리 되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으로 돌아가서 이렇게 얘기하지요. 시편 127편 3절입니다. 보라, 자식들은 여호와의 기업이요 태의 열매는 그의 상급이로다. 젊은 자의 자식은 장사의 수중에 뭐와 같대? 자녀가 우리의 힘이 되어 주신다. 믿으시면 아멘. 예, 여러분, 우리의 자녀들이 여러분의 노년의 힘이다라는 사실을 믿으신다면 오늘 정말 믿음으로 기도해주고 그들을 위하여 모범적인 신앙의 삶을 갖기를 축원합니다. 성경에 말하지요. 젊은 자의 자식은 장사의 수중의 화살 같으니 이것이 그 화살통에 가득한 자는 복되도다. 그들이 성문에서 그들의 원수와 담판할 때 어떻게? 자식 때문에 체면 살려지는 일이 있을 줄로 믿습니다. 정말 우리들의 자녀들 지금은 미천해 보이고 부족해 보이고 때로는 마음 아파하는 자식이었지만 하나님이 함께 하시어 그를 지켜주시기만 하면, 그를 세워주시기만 하면 시대의 존귀가 승리하는 아름다운 약속 가운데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마리아의 기도가 있었기에 예수가 30년 동안 목수의 아들로서의 사역을 감당할 때 부족함이 없었고 세례 요한의 헌신적인 충성이 아버지의 기도를 통해서 이루신 응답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 아버지 된 자 여러분이요, 엄마 된 자 여러분이요, 여러분이 위하여 하나님 앞에 할 수 있는 최고의 기도가 있다면 우리의 자손들이 하나님 잘 섬기고 할렐루야, 긍휼과 자비를 내리워 증거하는 복음의 인력들이 되기를 위해서 간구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그 자녀는 하나님의 기업이 될 것이고 우리의 상급이 될 것이고 우리의 힘이 될 것이고 우리의 약속이 될 줄로 믿으시면서 우리 자손을 위하여 기도하는 어미와 아비 되기를 축원합니다. 기억하십시오. 세례 요한이 저런 사역을 감당할 수 있었던 배경에는 아버지의 기도와 찬양이 있고 예언이 있었다. 그 예언은 아브라함에게 말한 것을 이루시는 하나님. 아브라함을 창세기서 12장에 불러내실 때 약속했던 하나님, 그 약속을 잊지 아니하고 인생의 삶을 위하여 축복해 주신데 우리의 자손을 통해서 이루실 응답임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자비로우신 아버지여, 자식들은 여호와의 기업이요 태의 열매는 그의 상급이라 하시고 장사의 수중에 화살같이 전통에 가득한 자 복이 있는 삶을 새롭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하나님 주신 자녀가 당신의 영광의 기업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자녀가 열매의 상급인 줄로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여, 우리에게 새로운 소망의 비전을 더하여 주시고 아브라함과 사라에게 이삭이 있었듯이, 야곱과 라헬에게 요셉이 있었듯이, 모세에게 요게벳의 어머니가 있었듯이, 한나에게 사무엘 선지자가 이루어진 것처럼 우리의 자손들의 하나님의 뜻 가운데 존귀의 약속자들 되게 하소서. 오늘 마리아의 찬양을 들었나이다. 기도를 들었나이다. 샤가리아의 기도와 간구를 들었나이다. 예언을 받았나이다. 우리의 자녀들이 이런 아비와 어미의 기도를 통하여 반듯하게 세워지시고 이 시대를 영도해가는 존귀한 자들이 될 수 있도록 복을 내리워 주시옵소서. 신실한 삶의 축복이 당신께서 세우신 가정을 통해서 이루어지게 하시고 생명의 신비를 통해서 아름다운 열매인 우리 자녀들이 주의 복을 누리게 하옵소서. 자식은 주신 기업이라 하셨사오니 열매의 상급을 누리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하심, 성령의 내주 역사 충만하신 축복이 우리의 가정들 가운데 특별히 우리 자손들 후손들과 권속들의 신앙과 삶 속에 하나님이 함께하는 증거가 나타나 세워주시고 보호하시는 역사에 가문을 이루는 자손들 되기를 원하는 저들의 진심 어린 기도의 제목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자녀들 복되게 하시고 우리의 자손들 함께하여 주시어서 아브라함과 사라에게 이삭을 주신 것처럼, 야곱과 라헬에게 요셉을 주신 것처럼, 요셉에게 아버지 모세를 내어주신 것처럼, 한나에게 사무엘을 주신 것처럼, 이새의 아들 아버지 다윗을 더하신 것처럼 다윗에게 솔로몬을 주신 하나님, 경건한 여인 로이스와 유니게에게 디모데를 주신 하나님, 우리 자손들에게도 이와 같이 놀라우신 은혜의 자손들 임하게 만들어 승리하게 하옵시고 생명의 약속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복되게 하소서. <clears throat> 당신의 자녀들 손들이 번창하게 하시고 아브라함에게 약속했던 그 마음을, 그 말이 이루어지는 응답이 확인되게 하옵시며 아버지의 뜻을 받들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신실하심의 은혜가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